아, 뭐야, 왜 연막 안 펴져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꾹. 아, 어제 그건 진짜 킬렉이 좀 아쉽다. 다들 오늘 효도, 효도 하셨나? 아까 누가 효도 하셨냐고 물어보시길래. 아, 뭐 그런 걸 다 챙겨 하지마 이래도 좋아하신다고. 어, 뭐야. 오늘 flare gun이랑 인연이. 그쵸. 어. 어. 도망쳐. 어, 펌프? 넌 뒤졌다 이제. 자신감 지금 완전 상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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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상승. 발음이 좀 이상한데. 멍거멍 기어가면 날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 어, 여기였나? 처음에 내가 내린 데가? 어, 여기 있네, 여기 있다. 케이디엠. 어? 어, 아, 야, 야, 이거 좀 불안해. 또 시작이야. 오, 씨! 오, 오. 와, 이거 아슬아슬했다. 이거 맞냐? 아, 물에서도 탈 수 있지? 야, 물에서 탈 수 있죠? 아, 엄청 느려. 아, 그래. 괜히 왔는데? 저, 괜히 물로 와가지고 타 죽겠는데? 아유, 답답해. 바빠 죽... 아, 물로 가라면서. 빨리 보여달라고 보챘잖아. 가고 있어요. 기다려보세요. 아유, 구상도 없는데. 아, 아, 속 터져. 올라갈 수 있냐, 이거? In circle 좀 하고 싶다. 아, 밖에 너무 지겨운데? 아, 마음이 너무 바빠. 장갑차 끌고 자기장에서 타 죽을 것 같은데?
나도 in circle 하기 원함. 나 이거 이 게임 화면에 피가 이렇게 묻어있잖아. 이 지겨워 이 화면이. 아 그리고 애 잡아가지고 서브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아직, 아직 이 상태라고. 되게 비알디엠 끌고 있으면 되게 멋진 총 들고 내릴 것 같은데 갑자기 따다다다다다 이러면서 엠포 소리 나면 진짜 매력 없을 것 같아. 샷건 쓰려다가 장갑차 뺏길 것 같은데요? 안 봐도? 아니 그렇잖아. 샷건을 쓰려면은 비알디엠에서 내려가지고 근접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저 친구가 왜 연막 안에서 나, 나의 비알디엠에다가 찌부짜부 됐는지 이제 알았다. 내가 차체 위에, 차체, 차에 타고 있어가지고 차체가 더 높으니까 내가 오는 줄 몰랐구나. 헉, 쟤도 비알디엠이야! 저기도 비알디엠! 얘도 비알디엠이다! 어떻게 한 매치에 같은 비알디엠이 두 대나 있을 수 있지? 포기한 거야? 네 명. 어, 피가 진짜 별로 없네. 자리 잡아야겠다. 어우. 아, 뭐야? 왜 연막 안 펴져? 아니.
아이씨. 그지 같네. 진짜 가지가지 해라. 와, 물에 들어가니까 안 나오는구나. 알았어. 아, 연막이 없어. 연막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연막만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. 아. 여기, 여기 영상 여기도 봐주시고 여기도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